이재명 체포!
여러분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재명 체포!
이 잔당, 통진당 잔당, 경기 북부연합 잔당들이 줄을 나가는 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중국년 놈을 추방하라!
이재명 체포!
지구조의 명령이다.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이동하세요.
꺼져라! 꺼져라! 이재명 체포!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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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빨드려요. 윤석열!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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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민주당 자빨드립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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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이석기 잔당, 통진당 잔당들에게
통진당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개자식! 꺼져라! 꺼져라! 개새끼들! 꺼져라! 꺼져라! 이재명 체포! 이 개새끼들아!
꺼져라! 꺼져라! 이 개새끼야! 씨발 새끼들!
욕은 하지 마세요.
아, 됐어요! 무슨 욕을 하지 마요! 저 같은 인간이에요? 무슨 뭐, 뭐, 어? 교양 있게 싸워요 우리가 지금?
나라를 지켜야지 욕을 하면 돼요.
그 혼자 고상하게 싸워요. 저 같은 인간이에요. 지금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는 판국인데? 개새끼들 아주.
조금만 뒤로 물러주세요. 사람들 내려가실 수 있게 조금만 뒤로 물러주세요.
무슨 고상하게 싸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야, 꺼져라! 꺼져! 씨발 새끼들! 꺼져! 꺼져! 이 개새끼들아!
욕은 하지 마세요.
냅두세요!
이미지
이 씨발 새끼들! 이미지 같은 소리 하지 마요. 아까 못 봤어요? 우리나라 국민이 맞는데 중국 애들 도와주는 거 경찰이! 이 씨발 새끼들! 어디서 무슨 고상하게 싸울 생각을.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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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하라!
열하나 형님들 이쪽, 뒤쪽으로 빠지겠습니다. 뒤쪽.
아니, 경찰 도와주고
이씨! 이재명 구속이다, 이 씨발 새끼들! 이재명이가 인간이냐? 개새끼들!
우리가 이겼다. 제가 윤석열이라고 외칠 테니까 대통령이라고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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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대통령! 윤석열!
개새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자, 우리 대통령은 누구죠?
윤석열!
누구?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정통성 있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잔당들, 이석기 잔당들, 경기동부연합 잔당들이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갈 수가 없는 거죠.
네.
어디에 간첩이 숨어 있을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주사파 척결!
주사파 척결!
주사파 척결!
주사파.